대변인 김보협입니다. 이재명 대표 무죄 판결은 검찰에 대한 파면 선고다라는 제목으로 논평하겠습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에 대한 오늘 법원의 무죄 판결은 원칙과 상식의 승리입니다. 동시에 정적 죽이기에 눈이 뒤집힌 검찰에 대한 파면 선고입니다. 조국 혁신당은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의 정치 탄압을 이겨낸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원, 지지자들께 응원과 격려의 박수를 보냅니다. 이제 내란 완전 종식과 민주헌정 수호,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손잡고 앞으로 나아가기를 기대합니다. 검찰은 저강도 쿠데타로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을 세웠습니다. 조국 전 대표와 이재명 대표를 비롯해 비판 언론, 시민사회 주요 인사들을 끊임없이 수사하고 기소했습니다. 법이라는 무기를 앞세워 없는 죄까지 만들어 수사와 기소로 질식시키려고 했습니다. 반면 윤석열 일당의 명백한 범죄 앞에서는 스스로 꼬리를 내리고 애완견처럼 굴었습니다. 지금도 내란수괴 윤석열이 비상계엄을 선포하고 영구집권을 획책한 명백한 사실이 드러났는데도 온갖 잔꾀를 부려 윤석열 일당을 비호하고 있습니다. 검찰 조직과 국민의힘, 극우 언론은 윤석열 일당의 든든한 뒷배였습니다. 그 힘을 과신했기에 역대 군사 독재자들도 감히 하지 못했던 무도한 방식으로 친위 쿠데타를 시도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아직도 계몽령이라 우겨대고 있습니다. 내란수괴 윤석열에 대한 조속한 파면 결정으로 내란을 종식시켜야 합니다. 삼 년은 너무 길다는 주요 공약 실현을 눈앞에 둔 조국 혁신당이 약속드립니다. 검찰을 이대로 두지 않겠습니다. 검찰개혁 사법을 반드시 통과시키겠습니다. 검찰개혁을 확실하게 매듭짓겠습니다. 정치검찰에 의해 생사를 넘나들었던 민주당도 그 길에 함께하기를 고대합니다.